팰리세이드 미친 가성비 옵션 구성하기. 팰리세이드 옵션 선택지도 너무 많고 등급이 나눠져 있어서 머리 아프시죠? 오늘 헛돈 쓰는 일 없도록 옵션 고르는 기준 딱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저는 프레스티지 등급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패밀리, 테크 옵션까지만 넣으면 가성비 최고입니다. 여기까지가 실제로 사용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나 스피커, full 엘시디 계기판 같은 옵션이 들어가는데요. 이만큼만 옵션 넣으셔도 팰리세이드가 가지고 있는 기술적인 부분은 거의 다 누릴 수 있습니다. 팰리세이드는 시판 중인 현대기아 에스유브이 중에 가장 큽니다. 차가 무겁다 보니 연비 생각하면 무조건 디젤로 가야 됩니다. 가솔린은 그럼 배제해야 될까요? 연비는 안 좋습니다. 기름은 좀 먹는 편인데 그만큼 정숙하고 힘이 좋아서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차 많이 안 굴리시는 분들은 가솔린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만합니다. 칠 인승, 팔 인승도 어떤 거 선택하실지 고민되시죠? 사 인 이하로 타실 거면 무조건 칠 인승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이 열 시트가 독립 시트로 돼 있어요. 팔걸이도 있고 등받이 조절도 되고 열선 통풍 기능도 있습니다. 이게 정말 편합니다. 이거 하나 때문에라도 대형 에스유브이 사고 싶을 정도예요. 오 인이 주로 타면 팔 인승이 낫습니다. 왜 오 인부터는 팔 인승이냐고요? 칠 인승 차를 다섯 명이서 타려면 맨 앞에 두 명, 그리고 두 명, 한 명만 맨 뒤에 타야 됩니다. 이게 아이든 성인이든 맨 뒷자리에 탄 사람도 불편하고 아무래도 신경이 쓰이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독립 시트 포기하고 앞에 두 명, 뒤에 세 명 앉는 게 낫다는 겁니다. 예산보다 욕심내서 팰리세이드로 넘어오셨다면 과감하게 깡통 보셔도 좋습니다. 호화롭지는 못해도 필요한 옵션은 다 들어가 있어요. 프레스티지보다 높은 등급은 소재가 달라진다거나 하는 디테일하고 감성적인 옵션이 많아요. 이때부터는 프리미엄입니다. 예산이 넉넉하셔서 캘리그래피 이상 보시는 분들은 카탈로그 보시면서 행복한 고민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성하면 가격이 얼마일까요? 장기 렌트는 월 육십이만 삼천 원, 할부는 월 칠십구만 오천 원 수준입니다. 문의는 오픈 채팅으로, 이해 안 되시거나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달아주세요.